4K TV 가격 파괴, 4K UHD로 즐기는 생생한 화질 체험기. 이노스 4K UHD LED 제로 베젤 스마트 TV와 함께하는 새로운 시청 경험. 집에서 TV를 볼 때마다 두꺼운 베젤 때문에 답답했던 적이 있나요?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. 이노스 TV는 제로 베젤 디자인으로 화면의 경계를 없애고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65인치의 대형 화면으로 펼쳐지는 선명한 4K UHD 화질을 통해 세상의 모든 디테일을 눈앞에서 실감해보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후기를 보면 제로 베젤 덕분에 깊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었고 구글 TV 기능 덕분에 다양한 OTT 서비스를 손쉽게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게다가 집안 분위기까지 한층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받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지금 바로 이노스 TV로 일상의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. 새로운 차원의 시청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